경애하는 애터미 회원 여러분, 풍요로운 시월 가을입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몽상 박한길의 즉문즉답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뭐 인도, 태국, 뭐 필리핀 이런 데 다녀왔어요. 어때요? 사업들 하기에 잘들 하고 있어요? 어, 자기 경영을 좀 잘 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그거는 제가 일방적으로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각자의 경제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뭐 어떤 분은 어, 정말 여유가 있어가지고 나는 그냥 파트너들 수당 들어오는 대로 다 파트너들 지원하는 대로 다 써도 된다 되는 분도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아니 우선 나보다 더 어려운 분들 많으니까 그렇게 도와가면서 하겠다. 그리고 나중에 뭐 조금 더 여유 있게 벌면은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에, 이 로드맵을 짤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자 집도 있고 통장에 좀 예금도 좀 있고 또 뭐 남편이 지금 잘 벌어오고 있고 뭐 뭐 이러면은 뭐 개인적으로는 급할 게 없죠. 그러면은 어 그거는 이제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나는 내 어려운 파트너들한테 다 쓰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파트너 스폰서 좀 만나면 좋겠죠. <laughs> 여러분들의 파트너에게 그런 스폰서를 만나게 해주세요. 예, 여러분이 그런 스폰서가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되고 싶어도 될 수 없는 사정도 있을 거예요. 어, 너무 내가 지금 급해. 그러면은 어, 거기에 맞춰서 또 조정을 하셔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전에는 제가 초창기에는 이런 말씀을 좀 많이 드렸어요. 그냥 대충 어, 삼분의 일 정도는 사업에 대, 대, 재투자를 하세요. 경비도 쓰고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 정도는 어, 생활비로 쓰세요. 삼분의 일 정도는 어, 저, 저축을 하거나 빚을 갚거나 내가 미래를 위해 어, 쓰세요. 이렇게 이제 대충 기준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그런 부분이 모든 분들에게 다 획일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결코 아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해나갈 때도 어, 내가 어떻게 진행시킬 것인가 하는 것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파트너들을 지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사업을 진행하라고 할 것인가를 각자 사정에 맞도록 여러분들이 어, 안내를 해줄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이 기준이 아니고 어, 내 파트너, 내 상대방을 기준으로 하라 이거예요. 예를 들면 스폰서가 진짜 여유 있는 사람을 만났어. 그럼 뭐 도움 좀 받을 수도 있죠. 어? 아니 스폰서님 저 어디 가는데 차 없는데 같이 좀 가주시면 안 돼요? 어 그래 내가 가줄게 하고 차 운전도 좀 해주고 기름값도 스폰서가 부담하고 그렇게 하면 좋죠. 그런데 스폰서를 만났는데 나보다 훨씬 쪼들리는 사람을 만났어. 그럼 못 살게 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아유 스폰서님 제 일은 제가 다 할 테니까요. 어? 제 쪽으로는 경비 쓰지 마시고 제 알아서 이렇게 해나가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좀 착해야 돼요.
종손상략, 정직하고 착한 것이 어? 최고의 전략이라니까요. 사람들이 왜 어려움을 겪냐면은 정직하지 않고 착하지 않아서 어려움을 대부분 겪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착해지려고 하면은 상대방 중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의 사정에 맞춰가지고 나는 희생을 할 각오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더 손해 안 보려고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되게 악한 사람들이라니까요. 여러분 주변에 어? 나는 절대 손해보고 못 살거든 그러면서 어? 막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악한 사람들이에요. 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손해볼 줄 아는 사람이에요. 손해를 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냥 다 용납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너그러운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그러운 사람, 착한 사람 되고 싶어요? 아, 악도리가 되고 싶어요? 손해보는 상황에 대해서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기준은 손해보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어쩌다가 잘 만났어. 그러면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여유 있는 스폰서 만나고 일 잘하는 파트너 만나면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만난 게 정말 감사해요. 아, 여러분들 아무도 안 왔으면 저 혼자 팔러 다녀야 되잖아요. 네. 어떻든 뭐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애터미라는 회사가 시작됐는데 어느 순간 어, 어 저도 건강이 회복되고 사람들은 몰려오고 어, 이걸 정말 제대로 해야 되겠구나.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애터미라는 회사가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왕 할 바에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 회사를 만들겠다. 왜냐하면 제가 한번 망해봤기 때문에 어, 어, 경영자의 가장 큰 죄악은 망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창업이념 일 번이 생존 이렇게 된 거예요. 절대로 망하지 않는 회사를 만들겠다 하는 그런 이제 컨셉들이 다 한번 망하고 나서 이제 그런 컨, 그걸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컨셉들이 잡힌 거죠. 지금 우리 학교 만들고 있죠, 학교. 예, 곧 이제 어, 내년 삼월이면 이제 개학을 하는데 어, 그 학교는 어, 저도 지금 어, 정말 이렇게 기대에 부풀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은 어, 착하고 정직한 아이들을 만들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착하고 정직한 것에 대한 경쟁력은요, 불신사회일수록 굉장히 강한 거예요. 굉장한 힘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진짜 정직한 사람, 진짜 착한 사람 있으면 어때요? 여러분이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하죠. 네. 그러니까 어, 그런 아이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 아이들의, 아이들에게 내심 기대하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속으로만 기대하는 것들. 그런 아이를 만들겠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아이들이 될 거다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우리 학교 아이들 중에서 나올 거다 하는 거. 꼭 뭐 대통령을 만들고 뭐 장관급을 만들고 국회의원을 만들겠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되라고 얘기를 하지도 않아요. 그렇지만은 우리 학교 출신 아이들이 앞으로 차세대에 이 나라를 이끌고 가는 아이들이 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전 세계에 이렇게 아이들을 우리가 기르는 아이들이 그 아이들이 각 나라의 지도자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거예요. 애터미라는 회사 만들 때도 그랬어요. 베팅하고 어? 그렇게 해서 일반 회사처럼 될 바에는 망해버리겠다. 응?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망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정도로만 가다가 차라리 망하겠다. 그런 각오였어요. 우리 그렇게 해오지 않았어요?
최소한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원칙 중심, 정도, 정도 정상이라는 캐치프레이즈 붙어 있었죠? 지금 저는 어, 이 우리나라의 이 사회와 어, 지금 국가적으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어, 양극화 현상이죠. 빈부격차가 생기고 좌와 우가 나뉘어지고 어, 세대 간의 이제 격차가 생기고 하는 이런 문제들을 어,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리 아이들이 저는 해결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어, 이 시민혁명, 프랑스 대혁명에 대해서 누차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 분명히 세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왜 지금까지도 어? 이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자유가 더 중요하다고만 얘기를 하고 어떤 사람들은 평등이 더 중요하다고만 얘기를 하고 있냐. 그 마음에 사랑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자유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자유경제에 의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평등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눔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서 가난해. 괜찮아요. 능력이 없어도. 능력 없이 태어날 수도 있죠. 장애인으로 태어날 수도 있죠. 지적장애도 있고 지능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신체 능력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달리기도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잘 걷지도 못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자기가 약하다고 그래서 강한 자들을 질시만 할 거냐 이거예요. 정말 약한 가운데서도 강한 자들을 향해서 박수 쳐줄 수 있는, 여러분들 잘하세요. 잘하세요. 박수 쳐줄 수 있는 그런 아이들. 그래서 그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통해 가지고 응? 얻어지는 것들을 다시 국가에서는 어? 세금으로 걷어서 더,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돕, 돕는. 그래서 양쪽에 대해서 다 박수 쳐줄 수 있는 이 마음은 박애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요 정말 놀라운 아이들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이제 어, 몇 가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본사에 지금 강당 만들어지는 거 알고 있죠? 예. 거기는 어 이제 매일 one day 세미나, everyday 세미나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정안에 어, 한 오천 명 들어가는 강당을 지금 이제 착공을 어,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 사무실은 지금 지었고 설계도 끝났어요. 앞으로 우리가 어, 제가 조금 이렇게 회사에 관한 얘기들을 어, 또 경영에 관한 얘기, 또 뭐 삶에 관한 이런 얘기들을 어, 조금 하려고 그래요. 어, 몽상 박한길의 즉문즉답에서 그런 대로 얘기를 해왔는데 진짜 속에 있는 얘기가 꺼내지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 토크 콘서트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질문서 받아가지고 읽고 혼자 답하고 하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여기 질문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어 이렇게 듣는 사람도, 여러분 토크 콘서트 하는 거 보셨죠? 예. 어 이렇게 이제 듣는 분도 있고 직접 이렇게 질문하는 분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직설 토크 이런 거 뭐 있죠? 썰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이제 좀 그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어 좀 깊이 파는 얘기들을 좀 이제 어 진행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옆에서 끌으면은 제가 속에 있는 얘기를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사실은 그러면서 이제 속에 있는 얘기들을 어, 꺼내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일 년을 우리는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석 달 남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힘을 다해서 고지를 향해서 뛰어갑시다. 시월 화이팅!